정신의학에서 이제 근거 기반의 효과적인 이제 심리치료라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이 인지 모델에 따르면 우리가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은 사건이나 상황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생각 때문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생각을 교정하는 이 치료를 통해 가지고 부정적인 감정을 조절하는 심리치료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마다 특정 고유한 생각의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생각의 패턴들을 바꾸는 치료라는 것들을 이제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게 그러면 이게 실제적으로 이제 정신과 전문의랑 만나서 그러니까 진료실에서 하는 상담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거든요.
네네네.
용 선생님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알겠습니다. 일단 그 진료실에서 하는 상담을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아무래도 진료 시간 자체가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좀 질병에 특화된 혹은 전문적인 그런 면담 기법을 사용한다기보다는 이게 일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해결해 볼 수 있는 다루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들을 좀 말씀을 많이 해드리는 편입니다. 예를 들면 뭐 생활 습관의 교정, 몇 시에 잠을 자고 몇 시에 일어난지 이런 부분들이나 뭐 운동 이런 부분들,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방법들, 그리고 이제 뭐 내담자가 느끼는 감정에 좀 공감을 하거나 어떤 지지적인 위로나 이런 걸 통해서 환기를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면담들이 주가 되고, 거기 이제 뭐 약물을 꼬박꼬박 이제 잘 드릴 수 있도록 약물 투약 교육 이런 부분들이 해당이 될 겁니다.